안녕하세요 detailer 여러분, 블랙디테일의 디케이입니다. 정말 세차하기 좋은 계절이죠. 요즘 셀프 세차를 한번 배워보려고 마음 먹어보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저희 세차장에도 어, 정말 나는 셀프 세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나 장비도 없고 뭐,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제가 그분들한테 매번 똑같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나, 남겨놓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실제로 저희 세차장에 찾아주셔가지고 용품을 고르고 어떤 제품을 사야 되는지를 제가 어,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셀프 세차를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제품을 사야 되는가, 어디까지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 그때 현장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내용 함께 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 연락 주셨던 분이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예, 맞습니다.
아, 예. 아이고, 하필이면 눈이 올 때 어떤 용품을 사야 될지를 상담을 좀 받고 싶다고 얘기하셨었잖아요.
그러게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세차를 완전 셀프 세차 처음 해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 전에는 기계 세차 아니면 뭐 그냥 하이타이로.
아니, 전에는 이제 뭐, 기계세차나 하이타이, 하이타이 세대.
야, 하이타이 너무 오랜만에 들어봐요. <laughs> 저 어렸을 때 집에서는 항상 세탁할 때 하이타이 뭐 이랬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그런 시대가 지났죠.
예. 아, 이제는 힘들어서 못해요. <laughs> 힘들어서.
예, 지금 카니발 저게 아마 새로 뽑으신 차 같아요.
예, 예.
지금 의욕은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일단 차가 굉장히 커요.
예, 커요. <laughs> 그래서 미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용품을 처음부터 막 사가지고 소화도 못할 거를 하시는 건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정말로 기본적인 거를 먼저 가지고 시작하시고 최소한으로, 그 다음에 어, 내가 여유가 좀 생기겠다, 좀 할만하다 싶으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시는 게 가장 저는 좋다라고 보거든요.
음, 아, 예,
그러면 이제 세차에 있어서 제일 기본이 되는 건 뭐냐, 닦고 물기 제거하는 거예요.
예,
일단 닦을 때 필요한 제, 제품들 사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물기 제거하실 때 필요한 제거를 에, 사셔야 되는데, 버킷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예,
버킷이 필요하다고는 알고 계세요?
예, 예, 예.
알고는 계시는데 엄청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드시잖아요.
그렇죠.
하나 있으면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왜냐면 버킷을 사면 버킷만 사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는 그립가드도 사야 되고, 그리고 저 차를 하면서 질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그 버킷을 계속 하고 다니셔야 되니까, 저는 필수에 속한다고 생각하지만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일단 버킷은 제가 판매를 하고 있지 않아요.
음, 음, 그렇죠. 예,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면 따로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시든가, 예, 오늘 만약에 저희 세차장에서 세차를 하신다라고 하면 제 걸 빌려드릴 수는 있는데, 근데 오늘은 뭐 세차할 환경이 아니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일단은 닦는 데 필요한 게 제일 기본적인 게 이제 워시 미트거든요.
음, 음, 예, 예,
저희는 두 가지를 취급하고 있는데, 얘가 이제 국산 워시 미트여서 가성비가 좋은 제품. 이 제품이 사실은 가장 좋은 제품인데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은 뭐 초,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은 안 드려요. 뭐 아무래도 이저, 이, 이쪽 제품이 아무래도 많이 제일 나가고요. 닦는 데 쓰는 거. 그 다음에 버킷을 쓰실 거면 카샴푸가 필수예요.
예.
그래서 카샴푸는 저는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제품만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카프로의 리셋.
아, 카프로 주로 취급하죠.
네, 아니요, 뭐 카프로만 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각 브랜드별로 좋은 것들만 추려서 제가 제 차에다가 직접 쓰는 제품들만 저는 갖다 놓고 있어요.
음,
근데 만약에 버킷 없이 내가 하겠다라고 하면 그 세차장에 구비되어 있는 폼 건 있잖아요. 거-, 폼 건으로 차를 덮은 다음에, 거품을 덮은 다음에 저 워시 미트로 차체를 닦는 겁니다.
예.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고압수로 이제 헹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물기를 제거해야 되잖아요.
예.
그게 이제 요 drying 타올이거든요.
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drying 타올이 두 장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예, 한 장 가지고는 안 되실 거고, 그래서 drying, 요 drying 타올 하나가 요 티비만한 사이즈거든요.
아,
그러니까 두 장 사시면 아마 부족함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drying 타올 두 개 정도 필요하실 거고, 그러면 이제 외부에 대한 세척은 기본적인 건 된 겁니다.
음,
뭐 휠이랑 타이어도 닦으면 좋죠. 닦으면 좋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부터 휠하고 타이어까지 하려고 그러면 장비도 엄청 많아져야 되고, 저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또 내 짝을 다 닦아야 되는데 아마 <laughs> 힘드실 거예요.
예, 예,
처음부터 하시려고 그러면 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걔는 패스. 휠하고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거품 뿌릴 때 휠하고 타이어도 같이 뿌리시고 그냥 고압수로 꼼꼼하게 좀 뿌린다 정도로만 만족을 하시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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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시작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만약에 나는 그 끝나고 나서 물왁스라도 좀 발라주고 싶다 그러면 왁스, 물왁스 하나랑 그거를 닦을 이제 타올이 필요하죠.
예, 타월, 예.
그 타올이 이제 요 타올인데 이게 한 팩에 다섯 장이 들어가 있어요.
아,
얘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코스트코? 코스트코에서 이제 한 장에 막 사십 몇 개씩 들어가 있는 그런 타올보다는 훨씬 더 고급이고, 그래도 어 좀 되게 부드러워요.
음, 예,
만져보면 그런 코스트코 타올보다는. 그래서 다섯 장 정도 되니까 그 정도면은 보통 세차할 때 한 두세 장 정도 쓰거든요. 차 한 바퀴 다 돌리는데.
음,
그러면은 이제 빨아서 이제 쓰고 쓰고 하면은 꽤, 꽤 오래 쓸 수 있죠. 한 팩 정도면. 그 정도만 하셔도 저는 시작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있으면 좋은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그게 다 소화가 안 되실 거기 때문에.
아, 거기에다가 유리막까지는 좀 해보고 싶은데.
유리의 유막 제거랑 발수 코팅.
예, 예, 그거까지만.
아, 그거는 어, 하시면 좋은데, 정말 좋은데, 제일 초보, 초보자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게 글라코 제품이에요.
예, 음,
글라코. 근데 글라코 제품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아마 세트로 파는 게 있을 겁니다. 세트로 파는 것 중에서 잘 고르셔야 되는데, 이게,
어쩐지 도움을 받아야 된다니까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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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겁니다. 오케이. 제가 이거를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네.
얘가 지금 유막 제거제랑 발수 코팅제가 두 개가 세트인 거예요.
아, 세트요.
요거 하나 사시면 되는 거예요.
아,
예. 버킷하고 그립가드는 사실지 안 사실지는 고민해 보시고, 세차를 할 때 그 버킷에다가 물을 담아서 걔를 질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닦는 일이 보통 일은 아니에요.
예.
근데 분명히 걔가 훨씬 더 안전하고 좋은 건 맞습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선택을 좀 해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무락스 같은 경우에도 정말 폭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아주 이게 미치겠더라고요. <laughs> 보면.
예. 근데 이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건, 무락스는요 편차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좋은 제품과 안 좋은 제품의 차이가 크지 않아요.
음, 아,
그냥 쓰기 편하고 가격이 많이 비싸지 않은 그런 제품을 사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 구비되어 있는 제품이 많아서 만약에 오늘 세차를 하실 거면 제가 빌려드려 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그게 안 되니까, 이 무락스는 진짜 사람마다 너무 판단 기준이 다르고, 그래서 제가 뭐 이거를 쓰셔라 라고 딱 콕 집어드리기 말씀드리기 되게 어려운데, 이 제품이 일단 가격이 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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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산 제품이니까, 불스원이니까. 그리고 평균 정도의 성능은 낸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일단은 반감이 별로 없죠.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작업성이 쉬워요.
아,
그러니까 초보자가 해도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안 생깁니다. 이게 무락스가 다 비슷한 것 같지만 어떤 제품들은 내구성은 되게 좋은데 쓰면 막 얼룩이 생기고 막 뭐 이런 제품들이 많아요.
아, 예, 맞아요.
이게 초보자분들은 그런 것들 제품 쓰면 깨끗하게 세차하고 나서 했는데 차가 막 얼룩덜룩 하니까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도 모르고 막 이렇거든요.
예,
저는 솔직히 이 제품 괜찮다고 봐요.
음,
가격이 되게 쌀 겁니다. 아마 만 원대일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 한번 싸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리고 그 실내는 뭐 가죽, 플라스틱, 모니터 그 올인원 제품 하나.
예. 그렇죠.
네.
그 실내를, 저는 기본적으로 실내를 닦을 때 약품을 쓰는 거는 일단은 제외를 시킵니다.
가죽 따로 실내가 <laughs> 예, 아,
일단은 저런 타올 있잖아요.
예,
우리 방바닥 닦을 때 물 적셔가지고 꾹 짜가지고 한번 닦잖아요.
예, 예, 예.
저는 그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차가 많이, 내부가 많이 안 더러워져요, 생각보다.
음,
우리 방바닥이 더 더럽지 차에서는 뭘 많이 안 하잖아요.
근데 꼭 차에는 뭔가 대단한 제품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집안에서 쓰는 소파도 가죽인데 댁에서 쓰시는 소파 가죽을 뭔가 이렇게 막 세정제를 뿌려서 닦으세요?
예. 아, 그냥 뭐 이렇게 걸레로.
안 하잖아요. 그냥 예, 물걸레나 이런 걸로 닦거나 아니면 뭐 그냥 진공청소기로 한번 뿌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뭔가 차니까 뭔가 대단한 걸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지만 기본은 그냥 저런 물 꽉 찬 타올로 한번 닦아내시고 그 다음에 마른 타올로 한번 더 닦아내시면 구십오 퍼센트의 오염물들은 다 제거가 됩니다.
음. 아, 아, 그냥 물, 물걸레로 닦아도 상관없는 거예요?
예, 전혀 상관없어요. 아니 <laughs> 집에 있는
뭐, 그 실내 세정제 해가지고.
그게 그니까 그거는 이제 그 퍼포먼스죠. 근데 예외가 있어요. 엘시디 모니터.
음, 예,
내가 손으로 자꾸 만지잖아요. 그러면 내 손에 기름이 거기에 묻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걔는 물걸레로 완벽하게 제거가 안 되거니와, 그리고 물걸레로 화면을 닦으면, 티비 물걸레로 닦아보셨어요?
음, 아, 아니요. <laughs>
닦아보시면 그 걸레 자국이 다 남아요.
예, 예, 뭐 이렇게, 예,
예, 그게 좀 보기 안 좋아서 하나 정도는 있기, 있으면 좋은데 아주 가볍게 쓸 수 있는 거.
예, 예.
그게 이제 제가 제일 추천하는 제품이 이거예요. 이 제품이 기본적으로는 알코올 베이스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화면 같은 데 이렇게 닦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쓱 하면은 샥 하고 날아가요. 그러니까 자국이 안 남아요.
음,
그러면서 가죽, 뭐 엘시디 모니터, 뭐 나무, 인테리어에 있는 되게 다양한 재, 재질에다가 다 써도 전혀 트러블이 없고, 그러면서 이 향이 좋아요.
아,
그러니까 쟤를 쓰면은 뭔가 방향제 되게 좋은 거를 쓴 것 같은, 차 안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되게 많이 추천하고 되게 많이 그 만족해 하세요. 저도 제 차에다가 쓰고 있고, 이 제품을 이 타올하고 같이 어, 뿌리고 닦아서 쓰면은 좋다.
음,
근데 그게 기본, 기본은 어디까지나 타올에다가 물 짜서 닦는 거, 엘시디 모니터, 그 정도는 요런 제품을 써주는 게 좋다 정도.
음.
또 궁금하신 거요?
그러니까는 뭐 철분 제- 제거제도 막 하라, 그 유니, 뭐, 저 유튜브 보니까 철분 제거제도 해야 되고, 예,
<laughs> 철분 제거제 뭐 이런 것들은 특수한 목적으로 쓰는 케미컬이에요. 야외, 야외 주차하세요?
예.
평소에?
아니, 예,
지하 주차장에다 하세요? 그러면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하셔도 돼요.
음,
사실 일 년에 한 번도 굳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차에다가 폴리싱을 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광택을 내야 된다 라든가, 아니면 내 차 도장면이 너무 꺼끌꺼끌하다든가, 뭔가 이상 증상이 있었을 때 얘를 쓰는 거지, 그냥 아무 증상도 없는데 가가지고 약을 먹지 않잖아요.
아,
우리가 아프지도 않은데 아프면 병원에 가는 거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증상이 있었을 때 쓰는 케미컬이지 아무 뭐도 없는데 그냥 쓰는 것들은 아니다라는 거죠.
어.
예, 필요할 때 사시는 겁니다, 저거는.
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떻게 그 하이타이 세차다 보니까 <laughs> 이러다 보니까 아주 질려가지고 옛날에는 거의 고체 왁스였어요.
예. 그렇죠. 고체 왁스밖에 없었죠.
예, 예. 이제 새 차 사는 바람에 또 관심 있게 보다 보니까 세차 용품에 대해서 막 했는데 너무 많아갖고 이걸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 초짜 뭐 해는 어떤 용품을 준비해야 할지 이런 유튜브도 많이 나오는데 너무 많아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그렇죠. 음, 음, 음. 맞아요. 요, 사람마다 다 의견이 다르고, 그러니까 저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도 절대적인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당연히 선택은 차주님이 하시는 거고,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처음 세차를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의 것으로만 시작하는 게 맞다. 왜냐? 아, 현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가 떨어져 나갑니다. 아, 나는 세차 못하겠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사놨던 그 제품 다 그냥 무용지물 되는 거예요.
예. 음.
지금 새 차 사셨으니까 어, 내가 관리해줘야겠다. 지금 의욕은 이만큼 있으실 거예요. 근데 실제로 세차장 가서 해보시잖아요. 구십 퍼센트가 아, 난 못하겠다 한다니까요. 그러면 손세차 맡기든가 결국엔 자동세차 들어가든가 이렇게 끝나요. 그러니까 그 십 퍼센트 정도만 살아남기 때문에 <laughs> 애초에 많은 제품을 사시는 게 낭비일 가능성이 높다.
아, 근데 이제 초보자들은 이렇게 뭐 이렇게 세차 용품이 등지 많이 있어야 좀 마음이 든든하고 안전하고 <laughs> 아, 이걸 다 써야지만이 제, 내 차가 좀 깨끗해질 수 있다 이런 고정관념이 있어가지고
음. 아, 예. 근데 그러면 오히려 세차에서 쉽게 질려버리실 수 있어요.
그럴 수 있겠다.
예, 나 어차피 나는 힘들고 나는 익숙하지도 않은데 세차를 한번 하러 가면 두 시간, 세 시간을 해야 돼.
네.
그러면 겁이 나서 세차장을 못 가요. 일단 부담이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 짧게 가볍게 해서 어, 더러운 내 차 깨끗해졌네 정도로 하고 오셔야 어, 부담스럽지 않아서 세차장도 자주 갈 수 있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 익숙해졌네?
음,
어, 이 정도는 이제 나 괜찮아졌는데? 그러면 조금 더 할 거 없나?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건 이 정도는 해야 돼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나중에는 세차장 갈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파요. 갔다 오면 몸 아프고 빨래할 거는 이만큼 생기고.
그렇죠.
그러니까 최소한의 것만으로 가볍게 시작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다. 물론 저도 이만큼 사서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저는 겨우 그 십 퍼센트 안에 들어서 살아남아서 여태까지 하고 있지만 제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거쳐갔습니다.
어, 아, 그렇죠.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근데 그걸 안 하면은 꼭 이렇게 뭐 세차를 안, 못 끝내, 그러니까 깨끗하게 안 끝내 같은 그런 이미지를 받으니까 막 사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제가 이런, 그, 그런 말씀을 드려요. 지금 뭐 운전을 하신 지 좋게 이십 년을 넘으셨을 거잖아요.
예, 예.
이십 년을 넘어서 지금 첫 셀프 세차라는 걸, 디테일링이라는 걸 처음 해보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그 전에는 차가 가다가 멈췄나요?
아니요, 아니요.
차가 그지꼬리를 하고 다녔었나요?
아, <laughs> 예, 예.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조급증을 내는 게, 내는 게 뭐냐면, 여태까지 나는 셀프 세차라는 걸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 셀프 세차라는 걸 알고 난 이후부터는 이걸 안 하면 차에 큰일 나는 줄 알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닌데, 내가 여태까지 셀프 세차에 셀자도 모르고 살았는데 십 년 넘게 운전하고 이십 년 넘게 운전했는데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라고요.
예. 아까 유튜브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큰일 나는 것처럼 이렇게.
아니에요. 물론 유튜브에 하시는 분들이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제품을 또 파시는 분들이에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마케팅적으로 하려다 보니 어쩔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실상은 아니다라는 거.
음.
실상은 셀프 세차장에 가서 내가 버킷에다 대고 워시 미트로 닦는 것만으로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듭니다. 그렇게 세차하시는 분들 열에 한 명도 있을까 말까요. 실상은 대부분 다 자동 돌리고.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거 좀 구매 좀 하고 싶은데.
네. 예. 그래서 뭐 어떤 거를,
일단은 실내 세정제랑 카샴푸.
네, 실내 세정제 하나랑 카샴푸 하나 있으셔야 될 거고, 예, 워시 미트, 워시 미트 하나랑, 네네, 그게 이제 실내 세차하실 때 쓰실 거고, 네, 네, 그 정도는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랑 이거죠. 그다음에 드라잉 타올은 그래 두 개 이렇게. 음,
그 정도만, 이 정도만 있으셔도, 예, 충분합니다.
음,
예, 나중에 버킷하고 유막 제거제 그거는 제가 링크 보내드린 대로 사시면 되고.
음, 음. 아, 유튜브에 나오는 거는 진짜 람보르기니나 최고 세단이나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 그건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좋은 차기 때문에 좋은 셀프, 예, 좋은 세차용품을 쓴다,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저희 세차장 오시는 분 중에 경차 타고 다니시고 되게 오래된 막 그런 차 타고 다니시면서도 세차용품만큼은 엄청 좋은 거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 만족이고, 이게 취미잖아요. 취미의 영역은 사실은 논리적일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야, 그, 뭐, 그 돈이면 손세차 맡기지, 이런 말씀 하시는데, 이게 낚시가 취미이신 분들은 한테, 야, 그 돈이면 마트 가서 그냥 생선 사 먹어.
음. 그렇죠, 그렇죠.
나는 낚시하는 그 행위가 재밌고 과정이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그거를 어느 게 더 내가 이득이냐, 돈이 이득이냐를 따지면서 하지 않잖아요. 약간 그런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떤 용품을 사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항상 제가 전제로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돈이고요, 여러분들의 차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고 싶다고 생각하면 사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아무래도 여러분들보다는 세차용품을 더 많이 사봤고 또 세차용품, 어, 셀프 세차를 조금 더 일찍 경험해 본 사람 중에 하나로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는 거니까요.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셀프 세차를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고 어떤 제품을 사야 될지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는 그 제품을 가지고 어떻게 셀프 세차를 하는지도 한번 자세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